로드 취설송 이거 다 꽃몽울이랍니다. 꽃몽울이. 휴미트사. 이제 이거 다 꽃필 거. 아프리카 허브. 필라멘토사랍니다. 필라멘토사. 시원하게 생겼어요. 취설송 금입니다. 비나그네요. 라이트 티그라인데 옥투시하고도 다르네요. 뾰족한 게. 한약 블러처스 12,000원입니다. 와, 헉, 완전 뽀얗네, 분이. 장난 아니네, 이거. 라오이 같으면서 100년이랍니다. 지금 4, 얘는 4두예요, 4두. 얘는 2두인데 똑같아요. 3만원, 100년. 자, 핑키라는 아이인데 3,000원이에요. 와, 이거 이쁘네. 연보라색 같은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 좀 크고 다른 아이는 조금 오므라들었어요. 얘는 샤몽이네요. 샤몽.
햇빛이 강해서 이렇게 가려야 되겠다. 아, 얘 크다. 가넷 로터스라는데, 제가 만져봤더니 딱딱해요. 조금 딱딱해. 물렁하지 않고. 색이 참 오묘하네요. 네, 3두고 얘도 새끼가 있네. 2두짜리도 있고 거의 3두네요. 가넷 로터스. 아, 이거 이름 써놓으셨네. 델로리데아랍니다. 야, 이제 꽃 피겠죠? 델로 포크 엔젤 금이래요. 포크 엔젤 금. 알봉 같은데 여기가 노랍네요. 자, 룬데리 꽃 피면 노란 꽃이 룬데리 2,000원입니다. 2,000원. 이것도 룬데리인가?
얘는 룬델이 아니고 세토스.
근데 비슷하게, 어?
비슷한데 꽃은 비슷한데
그죠? 룬데리 꽃하고 좀 비슷한데, 그죠? 조안다니엘, 조안다니엘, 어디 갔어? 1,000원입니다. 자, 나나우쿠미니 군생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적심이 없고 다 군생이더라고.
얘는 자연인데 얘는 적심이
네, 자연이야.
얘는 적심.
홍보도 15,000원. 요거 홍보도 제품은 30,000원이죠. 30,000원. 이거는 엄청 큽니다. 분도 크고. 홍보도 제품은 30,000원입니다.
20만 원 팔던 거야.
비바체 20만원에 팔던 건데 15만원이 되는 겁니다. 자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나 둘 완전 대품인데요. 셋 모두 또 나오고 있네요. 네. 자구 많아요. 지금 엄청 큽니다. 이 정도 됩니다. 다른 창들하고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멕시코에 보니 40,000원입니다. 4두인데. 4두인데. 짜자잔 돌려볼까? 이거는 좀 창이네요.
네, 엄청 토실토실 튼실한데 이건 3만원입니다. 타이어랜스 2만원입니다. 이렇게. 자, 아이고. 자, 먼지. 진짜 통통하다. <laughs> 5만원입니다. 5만원이겠죠? 5천원 아니죠?
5만.
<laughs>
너무 예뻐요. 환엽에다가.
샴페인이 3두. 와, 이거 10,000원이요?
네.
오. 자, 얘는
네, 이따 또 올지도 몰라요. 아, 근데 이따 또 7시에 회의 있어가지고 못 올 것 같아요.
마리아 종류랍니다. 완전 군생이죠?
또 뵈어요. 네, 들어가세요.
이거는 30만원입니다.
이런 건 아주, 뭐, 종류가 뭘까요?
30만원.
화요일에.
30만원.
보세요.
자, 푸에블라
그러게는 왕 대충 맞췄어.
6만원입니다. 이렇게 저 뒤에도 엄청 많죠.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좀 매력적이네요. 자리가 앉아서.
자, 쌍도예요. 다 쌍도.
네, 들어가세요.
오렌지 에보니 6만원입니다. 오, 자구들이 바글바글하네요. 이렇게 이 토분들 6,000원입니다. 얘는 좀 작은데 얘는 좀 큽니다. 얘는 좀 더 큽니다. 6,000원. 예쁘다. 진짜. 아이고. 6,000원입니다. 6,000원. 살살 놔야지. 아, 이쁘다.
미니대금 15,000원입니다. 한 얘도 12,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도 3도. 자, 아이들 3,000원씩입니다. 아이는 3두인데 좀 작네요. 3두. 거의 2두가 많아요. 이렇게. 적심했던 아이네. 1두도 있는데. 마리드그 뭐 1,000원짜리 뭐 2,000원짜리 땅바닥에 붙은 애들보다는 얘네들이 좀 낫죠? 그죠? 완전 방울복랑이죠. 이 아이 원래 20만원인데 15만원 해주신답니다. 15만원 완전 방울복랑금 엄청 크죠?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시면, 자, 이 아이 금입니다. 조셀린 금이랍니다. 조셀린 금. 대품이죠. 이 아이는 6만원이랍니다. 아이고 무거워. 네, 이걸로 안 돼요. 한 20도 넘을 것 같아요. 여기가 조셀린. 와, 금이다. 자, 이 아이는 앙주라는 아이인데 제가 딱 눈에 띄어가지고 와, 보라보라 하죠? 7만원이네요. 지금 딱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창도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창들도 되게 많아요. 트럼펫 핑키 이 아이 엄청 크죠? 4만원입니다. 15cm 정도 돼요. 14 정도. 자, 섭스리실리스 금입니다. 색깔, 아, 환상이죠? 완전 묵은 목대 보세요. 12,000원입니다. 10cm 정도예요. 10cm 정도. 이 아이도, 콜이라고 합니다. 원콜. 와, 15,000원이래요. 색깔 죽입니다. 완전 콜로나타 이렇게 변하는군요. 와, 얘도 9cm 정도 됩니다. 9cm 정도. 얘도 9cm 정도 돼요. 와, 색깔이 환상입니다. 환상. 완전 콜로나타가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가지고 흙을 바꾼 거랑 또 안 바꾼 거랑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그죠? 이제 분갈이 하셔서 이렇게 묵혀서 키우시니까 다 애들이 다 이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런 거는 다 분갈이 하셔서 키우지. 이건 뭐죠? 이것도 색깔 되게 오묘하다. 이쁘다.
화이트 로즈예요.
화이트 로즈? 오, 이쁘다. 얘는요?
2만 원?
2만원. 화이트 로즈. 얘는 다를 것 같아.
3만 원.
얘는 3만원. 뒤에 있는 건 3만원이고 얘는 2만원입니다. 2만원. 이것도 13, 14 정도 돼요. 13, 14 정도. 이쁘다. 얘는 무슨 철화죠?
파스텔.
파스텔 철화?
응.
얘는요?
15,000원?
에이, 15,000원? 오. 와, 예쁘세요. 완전 받아져가지고. 얘도 한 15cm 넘어요.
응?
15cm 넘어.
응.
<laughs> 자가 너무 작았어. <laughs> 너무 작았어. 파스텔 차나 15,000원입니다. 그늘을 만들어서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색이 진짜 달궈진 색이죠? 자, 바닐라 비소 군센입니다. 요거 2만원입니다. 그래도 한 13 정도 되네. 13. 아, 얘가 더 실하네요. 자, 이 아이 레드 에보니입니다. 레드 에보니. 자, 레드 하면서 이렇게 라인도 있죠. 이 아이 8,000원이랍니다. 8,000원. 자, 한 6.5 정도 됩니다. 레드 에보니. 이 아이도 레드 에보니. 이 아이는 좀 작은데, 5.5 정도 되는데, <clears throat> 다져진 아이라서, 그렇죠? 자, 이런 아이들은 다 이렇게 사장님이 분갈이 하셔서 키우는 거예요. 자, 마디바 완전 다져진 아이들이에요. 15,000원이랍니다. 아, 이 아이는 완전 이쁘게 물들었다. 이게 다져져서 좀 11cm 정도 됩니다. 11cm 정도. 정말 이쁘다, 얘. 자, 이 아이는 핑크 라우토랍니다. 핑크 라우토. 이렇게.
2만원이랍니다. 2만원. 자, 12, 13 정도 됩니다. 12, 13. 2만원. 저 속안에 목대 보세요. 목대. 목대 보이나요? 아이, 잡아요. 이 아이는 야생 마리아랍니다. 야생 마리아. 이 아이도 12cm 정도 돼요. 12cm 정도. 이 아이는 분갈이 해놓으셔가지고 키우시는 거네. 야생 마리아. 맑은 노랑 하면서 가운데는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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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거 참 매력 있네요. 자, 경화금인데 지금 엄청 대품이에요. 2만원인데 15,000원에. 와, 자, 사람이 들고 있는 걸로. 자, 2만원입니다. 2만원.
그 자세히는
이것도 지금 15cm 다 넘죠. 하나를. 자, 옐로우 스톤이랍니다. 그 립스틱 같기도 하고 에보니 같은데도. 이게 물이 들면 노랗게 변한답니다. 옐로우 스톤 15,000원이랍니다. 15,000원. 크기 9cm 정도예요. 9cm 정도.
걔는 레드 글로우.
어?
얘 경화 레드 글로우.
이름이 뭐라 그랬죠? 레드 글로우?
어, 10,000원.
얘는요? 10,000원이요?
네.
오. 자, 크기 보세요. 12cm 정도 돼요. 12cm 정도. 10,000원이랍니다. 자, 로즈 가넷입니다. 사두. 40,000원입니다. 얘네들은 무거워가지고 입장이 짧아진 애들 같아요. 11cm 정도 돼요. 이렇게 로즈 가넷. 색깔 보세요. 아유. 자, 아보카도 군생입니다. 아보카도 군생. 이 아이 8,000원이랍니다. 8,000원. 13cm 정도? 이 아이 조금 변이 색깔이 있네. 8,000원이에요. 안에도 좀 자구가 좀 더 있어요. 라탐 완전 대품입니다.
요.
이렇게 자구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자구들이,
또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자구들이 군데군데 군데. 근데 완전 대품이죠? 15cm를 자를 넘칩니다. 그쵸? 자, 요 아이는 라탐 쌍두인데 요는 15,000원이에요. 비교샷. 자, 이렇게 돼요. 이 아이가 15,000원. 8cm 정도, 8cm 정도.
이 아이 미인경이랍니다. 미인경. 색깔이 너무 예뻐. 아, 얘는 얼마일까요?
12만 원?
12만원? 오, 잠깐. 완전 큽니다. 한아름입니다. 한아름 꽃달바 같아. 자, 요거 헬리아. 헬리아 3두인데 엄청 크죠? 아이고, 아이고. 이 아이도 15cm 차가 꽉 찹니다. 이렇게 15cm 차가 꽉 차요.
6만 원.
6만원? 6만원 주실 거예요?
네.
아까 뭐 7만원, 8만원 얘기하셨는데. <laughs> 자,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자가 15cm거든요. 근데, 뭐 15cm 꽉 차죠? 근데 높이도, 얘는 높이도 있어요, 좀. 높이가, 반대로 나갔네. 높이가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cm 정도.
먼지
더스틴 로즈랍니다. 더스틴 로즈. 보라보라 하죠? 이 아이 대품입니다. 대품. 5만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자로는 잴 수가 없어요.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피핀 바이솔. 막아야지. 피핀 바이솔. 얘는 2,000원입니다. 자, 양진. 새로운 아이들입니다. 이거 10,000원입니다. 자, 8, 9cm 정도 됩니다. 8, 9cm 정도. 이 아이는 더 나오겠네요. 이 아이는 한 11cm 정도 되네요. 얘네들은?
5,000원.
아, 조금 작은 애들은 5,000원. 요거는 7 정도, 7, 7, 8 정도 되는데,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분만 작고 얘네들이 넘쳐가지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얘 따갔다. 진짜 얘네들이 키우기 좋은 것 같아.
양재.
아, 물도 잘 먹고. <laughs> 얘네들은 얇아가지고 물도 짝짝 먹더라고, 애들.
물을 좀 줘야 돼.
아, 꽃 보세요. 이 아이들은 이제 한창 꽃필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5,000원입니다.
물을 지워버렸네.
깔아서 보세요. 와, 색깔 너무 이쁘죠? 근데 이 아이들은 7,000원인데 택배 포장은 좀 힘들답니다. 이 아이들이 좀 예민한 아이들이라서.
자, 휴밀리스 군생. 얘네들 9,000원입니다. 9,000원. 휴밀리스 군생. 따글따글 장난 아니죠? 얘는 뭐죠, 얘?
런요이, 런요이, 런요니,
응? 런노니하고, 런노이하고, 런노니.
런요니,
<laughs>
런요이라는 런요이.
런노이?
응.
런노니. <laughs> 얘는 얼마?
10,000원.
10,000원. 얘도 진짜 이쁘다. 10,000원. 또 찍어. 얘도 한 10cm 정도 됩니다. 10cm. 휴밀리스도 9cm. 네, 타우러스는 쌍도 20,000원입니다. 11, 12cm 정도 됩니다. 아, 이거 보세요. 색깔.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진짜 이쁘네. 얘는 기간티아 티틀로 시클라? 디틀로?
디플로 시클라?
기간티아 디플로 시클라.
응.
와, 꽃송이 보세요. 묵으면 레이스가 생긴다고요? 이렇게 물도 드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기간티아. 그러니까 이렇게. 쌍두다. 분은 작아요, 조금. 한 4, 5cm 정도 됩니다. 4, 5cm 정도. 꽃송이가 지금 4, 5cm 정도. 얘는 좀 변이가 온 것 같아요. 이 아이만 입장이 이상합니다. 변이가 왔어요. 이상해. 이 아이는 가운데가 노라네요. 그냥 버클리랍니다. 자, 목대 보세요. 목대 보세요. 요 한두짜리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그냥 버클리. 그 다음에 이렇게 쌍두. 이런 아이들은 20,000원이죠. 그냥 버클리인데 색깔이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걔도 20,000원일까요?
20,000원.
와, 요 삼두도 20,000원이랍니다. 나발리스라는 건데 이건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게 15cm 정도 됩니다. 15cm 정도. 피치스 앤 크림 10,000원입니다.
많은 거는 5개, 여기 이 아이는 6개, 6개 있어요, 6개. 이거 15cm짜리인데 꽉 찹니다. 15cm자. 15cm 정도 되고, 이 아이는 한 12 정도 됩니다. 12 정도. 얘는 4도. 타우루스 색깔 장난 아닙니다. 12 정도 됩니다. 12 정도. 얘는 군생이죠?
선생님이죠.
좀 따글따글. 거의 4, 5개 정도. 자, 11 정도 되고요. 선생님이 지금 자세히 보셨더니 자연도 있고 적심도 있고 그렇다네요. 이 아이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네요. 색깔이 진짜 좋다. 시집가는 처녀 중품 정도 됩니다.
이거 없어.
4,000원이에요. 시집가는 처녀. 자, 사장님 이거 주셨어요. 예. 자, 8, 9cm. 12, 3, 12, 3 정도 되네요. 12. 자, 요거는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품.
작아지고
몰개인 요만합니다. 따글따글하죠? 요것도 먼디인데 요거는 4만원입니다. 4만원. 요거는 좀 앙카지네요. 좀 손톱이 되게, 얘는 스페셜 먼디래요. 스페셜 먼디. 스페셜 먼디고 얘는 그냥 먼디 쌍두인데요. 분을 넘쳤죠? 다른 것들은 좀 볼게요. 지나갈 테니까 보시고 캡처해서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